직접 화성이 다음이 있었음. 나 기억도 안 나.
있음 있음.
아, 있음? 다음 단계 있어? 레전드. 왜 안 온 건데? 야, 이 개새끼야. <laughs> 너나 먹자. 이 수급으로 버티기 힘들다, 이 양반아. 그래 그래 그래. 너나 먹자. 야, 씨, 혼자 처먹고 있었는데 왜 돈이 안 들어오나 했네. 나 화장실 갔다 딱.
그 봐봐, 나 이렇게 지금 놀면서 해도 이긴다니까 지군 게이야.
그래, 아, 야.
슛!
<laughs> 그 와중에 이 새끼 씨발 처치에 십사임 이 새끼. <laughs> 저 성가 성가탄에 그 수류탄을 잡은 거 있지?
맞음, 잘 안해.
난 또 총 들고 역사 하나 쓰고 온 줄 알았잖아.
이 뭐라고?
<coughs> 총 들고 역사 하나 쓰고 온 줄 알았네.
방금 날 꽃피게 하는 단어를 쓴 것 같은데 기분 탓이지?
뭔데?
아니 뭐 총 들고 뭐라 한 것 같은데.
예.
아, 진짜 이게 보여줘야겠구만. 슛!
어씨. 어이! 병신 새끼야. 뭐해! <laughs> 미친 새끼야. <laughs> 리방고. <laughs> 뭐하는 새끼.
야, 물총 좀 튀어보셈. 물총 좀 튀어보셈. 아니 앞으로 앞으로. 됐다. 이제 죽더라도 물총이 뒤지는 거니까 내 알바노. 아! 아! 어! 야! 야! 지훈이 지훈이! 이거 다 잡으면 돼.
왜 왜?
이거 다 잡으면 돼. 이거 무조건 깼어 이거. 깼어 깼어 이거 깼어.
깼어 깼어 깼어. 안 누른다 안 누른다 안 누른다 안 누른다 씨발.
어!
어.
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에는 빌드업이나 다 해놓고 있겠습니다.
맞다, 브루탈리스크 전마다. 뭐야, 너 죽었냐 오늘야?
지훈이 나 이거 공중공격 맞고 죽었어. 이 말고는 없다 이제. 아니 근데 그것만 잡으면 되지 않나?
될, 될까 씨.
어, 파멸자 좀 컨트롤 좀 해라.
화면 컨트롤이요 이렇게.